마지막 코너를 이걸 준비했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걸 준비했습니다. 네, 연합회님. 네, 연합회님 감사합니다. 별풍 감사합니다. 와, 별풍 많이 주시네, 오늘. 네. 요즘 장사가 좀 되시나봐요. 네. 벤처기업 인증에 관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찬, 도시락 단체급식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개인 사업자로 운영 중이다가 법인으로 운영한 지 1년 정도가 되었습니다. 벤처기업 인증을 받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나요? 반찬, 도시락, 단체급식을 하고 있는 이 업체인데 벤처기업 인증을 받고 싶다고 합니다. 저희 같은 도시락 업체가 중소기업진흥공단 자금을 받으려면 어떤 절차를 밟으면 되나요? 중진공 자금 받으면 융자죠. 융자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경기도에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작년에는 6억 정도의 매출이 있습니다. 라고 올려주셨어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댓글이 올라와 있죠. 현재 벤처 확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대통령이 정한 투자기관, 대통령이 정한 투자기관이 뭐죠? 벤처캐피탈협회, 벤처 엔젤 투자협회, 벤처캐피탈이거나 엔젤들이거나 벤처 엔젤이거나 대통령이 정한 투자기관으로부터 투자를 받거나 기업부서 연구소를 통해서 연구개발비가 얼마 이상이 되거나 순수자금 신용으로 중소기업진흥공단으로부터 대출을 받거나 기술평가 보증으로부터 기술평가 보증서를 받거나 하는 방법, 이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방법으로 하면 벤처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중진공이나 기보의 경우는 제조 매출이 없으면 대출이나 보증을 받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게 뭐냐, 제조업이어야 한다는 얘기죠. 제조 매출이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제조업이 있어야 하고, 그래서 따라서 기업이 제조업종이어야 하고, 제조 매출이 있어야 하고, 전년도 매출액이 최소 4억 원 이상이 된다면 얼마든지 신청해 볼 수 있지만, 4억 이상이 되면 보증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신청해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다른 방법, 그러니까 투자를 받던가 연구개발비로 받는다는 거. 맞습니다. 무조건 제조업이라서 정부 지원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조업이어야 합니다. 떡볶이 제조 추가하셔야 합니다. 저희가 그래서 기업 상담을 가면 사업자 사번 좀 보여주세요. 그래서 제조업이 아니면 제조업 추가하실 생각 있으면 말씀드릴게라고 해요. 제조업 추가 안 하실 거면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 오죠. 벤처기업 확인을 위한 무상 컨설팅 지원 사업이 저희가 있죠. 네. 릴레이 컨설팅 사업이 바로 무상 지원 사업입니다. 네. 벤처 컨설팅을 벤처 받고 싶어서 컨설팅 받고 싶으면, 네.
제조업, R&D가 뭡니까? R&D가요, 기술 개발이죠. 기술 개발. Research and Develop. 예. 기술 개발이 가능한 업체는 서비스가 아니에요. 서비스나 유통은 아니고요. 제조업은 뭔가 만들 수 있는 기업이죠. 뭔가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아니면 신기술 개발, 신제품을 못 만듭니다. 서비스업이나 유통업은 유지죠, 유지. 정부 지원제도 활용하려면 무조건 제조업을 추가하는 게 좋다는 거. 물론 정부 제조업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과제도 있고 지원제도 있지만 그게 제조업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적어요. 그래서 제조업을 넣으면 100가지 할 수 있는데 제조업을 넣지 않으면 50가지밖에 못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제조업을 넣는 게 맞겠죠. 네. 백종원 씨가요, 요식업으로 돈 많이 벌잖아요. 그죠? 그 프랜차이즈다가 제공하는 소스를 만드는 것도 제조업이에요. 백종원이 만드는 소스, 백종원이 만드는 프랜차이즈에 배달하는 음식들도 다 제조입니다. 그게 요식이 아니에요. 다 보면 제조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돈을 버는 업체들은요, 다 제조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제조가 아닌 것 같아도 다 제조가 다 껴있어요. 떡볶이를 파는 업체도 제조업을 추가해서 받으면 발생이 많아집니다. 그게 바로 정부 지도사의 관점입니다. 네, 이제 끝내려고 하는 요한님 좀 들락날락 하시네요. 네. 오늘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고요. 네. 많이 더워졌어요. 오늘 하루 어떻게 보냈는지 모르겠네요. 다음 주는 12일 바로 선거 전날이군요. 다음 주 방송 되게 조심해야겠네요. 잘못하면 선거 운동을 할 수 있으니까 되게 조용하게 방송을 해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 방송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보셔서 수고하셨습니다. 네, 바이바이.